건 한 달 전쯤입니다. 여러 부처가 모여 논의를 이어갔지만 추가 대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국가가 그동안 이 검토 단계에 있던 것을 좀 더 앞당겨서 하게 된 점에 대해서는 저희는 무한한 책임 무겁게 느끼고 있고요. 그 점에 대해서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한 발 늦은 대책. 일단 내일부터 비극이 이어진 인천 미추홀구의 전세사기 피해주택 2,400여 세대에 대한 경매 절차가 미뤄집니다. 추가 지원책을 마련할 때까지 시간을 벌겠다는 취지입니다. 다만 다른 방안에 대해선 협의가 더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피해자들이 경매에서 우선 낙찰받을 권리는 다른 입찰자의 재산권을 침해할 수 있어 추가 검토가 필요하고 법안도 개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보증금 일부를 돌려주자는 국회 입법안은 피해자들이 만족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피해 주택을 LH 같은 공공부문이 사들여도 선순위 채권자인 금융사 등의 돈이 돌아가면 보증금을 온전히 돌려주지 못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기 범죄로 인한 피해 금액을 국가가 무조건 다 반환을 해주고 국민 세금으로 떠안아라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사회적 합의가 돼 있는 것인가?
근본적인 대책은 모두 미뤄졌고 이유도 납득하기 어렵다면서 피해자들은 이렇게 호소합니다.
경매중지 오랫동안 할 수 없을 테니까 그 기간 안에 빨리 제발 제대로 된 대책 만들어서 좀 더 이상 사망자 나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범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내일 정부와 여당은 필요한 추가 대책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합니다.